에이치엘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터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이고요. 오전 일곱 시 지나가고 있는데 오늘 토요일이면서 제 생일이에요, 여러분들. 어, 생일인데도 이렇게 출근을 해서 에이치엘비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저 힘내라고 여러분들 응원이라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응원이라고 문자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 또는 생일 축하라고 문자 한 번씩 주시면요, 제가 더욱더 힘내서 에이치엘비 주가 삼십만 원 이상 가는 그날까지 더욱더 열심히 에이치엘비를 분석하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힘내라고 생일 축하 또는 응원이라고 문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가 주가 백만 원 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하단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의 글로벌 신약을 올해 진출하게 되는데요. 간암 일 차 치료제에서 에프디에이 임상 최종 관문인 항서제약의 공장 실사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오월 십육일 날 에프디에이의 엔디에이 서류 제출을 하고 나서 사월 조기 승인에 맞춰서 미국 전역에 이미 직판체제 조기 구축을 완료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미국은 전세계 항암 시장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최대 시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현재 에이치엘비는 미국 오십 개 주에서 워싱턴 디씨 포함해서 사십 개 주에서 판매 승인을 이미 완료해서 직판체제 구축을 완료했고요. 승인 전까지 사십이 개 주로 늘릴 예정이고 나머지 여덟 개 주는 에프디에이 승인이 있으면 판매 면허가 허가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승인 이후에 바로 직판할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에이치엘비가 직판을 고수하는 이유는 판매 대행을 주게 되면 영업이익률이 엄청난 손실을 가져오기 때문에 직판으로서 영업이익률을 팔십오 퍼센트까지 지금 구축하려고 하는 겁니다. 에이치엘비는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고 곧바로 구월부터 매출이 발생될 예정인데 삼 년 내 연매출 삼조 일천억 원, 영업이익은 이조 칠천억 원을 예고하고 있다. 자, 연매출 삼 점 일조 원에 영업이익 이조 칠조 원이면요, 바이오 평균 피이알 구십팔에서 절반인 피이알 오십만 적용해도 적정 시가총액이 백삼십오조 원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적정 시가총액의 주가로는 백오만 원이 나와야 적정 주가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에이치엘비는 적정 주가가 백만 원 이상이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여의도 증권가에서만 돌고 있는 엄청난 호재 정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나는 이 정보를 꼭 받아야겠다 하시는 분들만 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엘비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엘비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가지고 있는 여의도 특급 호재 정보 여러분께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정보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엘비라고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엄청난 해외 정보부터 시작해서 국내에 숨어있는 정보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입장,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마스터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가장 빠른 에이치엘비 뉴스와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거는 나중에 엄청난 수익률의 차이를 가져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엘비라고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을 대상으로 했던 기업 설명회 아이알 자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이틀 내용을 보시면요. 모기도 굳센 의지를 가지고 머리를 들이밀면 무쇠도 능히 뚫으리라. 우리 에이치엘비가 무려 십육 년간 이렇게 무쇠를 뚫기 위해서 리보세라닙을 그리고 캄렐리주맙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끊임없이 에프디에이에 도전을 내밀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월 십육일 날 결과만 앞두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향후 항암 시장과 반도체 시장을 보시면요. 항암제 시장이 이천이십칠 년도에 무려 오백조가 되겠고요. 반도체는 천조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반도체의 이분의 일 수준으로 항암제 시장이 엄청나게 커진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이걸 꼭 알고 계시기 바라겠고요. 자, 항서제약, 우리가 알고 있는 리보세라닙을 십 년 전부터 팔고 있던 중국의 항서제약 시가총액이 무려 백조까지 올라갔었던 얘기예요, 여러분들. 백조까지 올라갔었는데 물론 지금은 이제 오십조 정도 됩니다. 오십조에서 육십조 정도 되는데, 자, 우리 에이치엘비는 아직 십조 정도밖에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항서제약과 비교해도 우리 에이치엘비는 턱없이 시가총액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항서제약과 비교했을 때 최소 오십 조까지 그리고 최대 백 조까지는 무조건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로 환산하게 되면요, 현재 주가에서 다섯 배에서 열 배는 무조건 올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항서제약의 리보세라닙, 아파티닙을 이미 연매출이 일 조 정도 나오는데 십 년간 팔았으니까 십 조 정도 나왔겠죠. 근데 이거를 우리 에이치엘비가 중국을 제외한 전세계 판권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계 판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서제약보다 시가총액이 더 크게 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에이치엘비의 십 년간 주가 차트를 보시면요, 이천십구 년도에 최고가가 지금 팔만 오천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지금 팔만 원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서 뚫어주면은 팔만 오천 원 뚫어주면은 십만 원까지는 거의 이제 직행으로 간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우리 또 삼월 달에 에프디에이 승인 전에 파이널 리뷰가 나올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에 따라서 주가가 폭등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대비를 하셔야 되시고요. 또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이 에이치엘비는 모회사로서 계열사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 이 계열사들이 지금 임상하고 있는 신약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입니다. 엘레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사이언스, 이노미믹 테라퓨틱스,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등등 지금 이런 데들이 계열사들이 신약을, 그것도 글로벌 삼상에 지금 진입한 신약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여기에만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이 계열사들의 항암 신약뿐만 아니라 새로운 신약들이 또 터지게 되면요, 에이치엘비 시가총액은 이백 조까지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글로벌 제약사로 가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진단부터 치료까지 원스톱으로 끝난다는 얘기예요. 지금 에이치엘비 계열사들이 에이치엘비를 통해서 합성신약, 바이오의약품, 의료기기, 진단키트까지 원스톱으로 모든 것을 끝낼 수 있는 글로벌 제약사의 탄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 주요 파이프라인을 보시면요, 지금 간암 일 차 치료제 엔디에이까지 앞두고 있죠. 오월 십육일 날 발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선낭암 일 차, 위암 삼, 사 차, 위암 이 차, 대장암 삼 차, 교모세포종, 고형암, 폐암, 선낭암, 교모세포종. 지금 엄청나게 파이프라인의 가치만 해도 제가 볼 때는 백조 원이 넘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파이프라인 가치만, 가치만 백조 원이 넘는다. 아직 전혀 주가에 반영되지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시가총액이 십 조이기 때문에 전혀 반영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지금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 그룹 내 바이오 전문 인력 현황을 보시면요. 박사가 무려 육십구 명, 석사가 오십구 명, 학사가 칠십일 명, 알앤디 인구, 알앤디 인력만 무려 이백칠 명입니다. 이런 엄청난 제약사가 지금 제약바이오 회사가 제대로 가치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우리 에이치엘비를 제대로 아셔야 여러분들이 그 가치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우리 에이치엘비의 간암 치료제 결과를 보시면요. 어, 전 세계 글로벌 제약사들보다 훨씬 생존기간이 높았다는 얘기예요. 무려 이십이 점 일 개월이다. 가장 최고 수준이다. 세계 최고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우리 엔디에이까지 지금 남은 과정이 뭐냐. 지금 이미 엔디에이 신청과 본심사 개시는 시작됐고 엔디에이 리뷰를 진행 중이고요. 현장 실사 거의 끝나가고 있고 엔디에이 허가 오월 십육일에 앞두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리보세라닙의 간암 매출을 이제 계산을 해보면요. 매출은 간암 환자 수 분의 투약 가능 환자 수, 그리고 투약 가능 기간, 약가, 시장 점유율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이천이십칠 년까지 목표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예상 지금 매출이 십칠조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년 내에 십칠조 원을 올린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가치를 생각하시면 영업이익 팔십오 퍼센트를 생각하시면요. 피이알 오십 배만 적용해도 시가총액이 이백조 이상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주가는 거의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가야 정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 약가 전략을 보시면은 리보세라닙 미국 판매 예상가가 월 이만 달러에서 이만 오천 달러, 그리고 캄렐리주맙이 만 이천 달러에서 만 오천 달러, 매출 총이익률은 리보세라닙이 구십구 점 이팔 퍼센트, 캄렐리주맙이 구십팔 점 일육 퍼센트라는 얘기죠. 지금 현재 글로벌 제약사가 되어 있는 회사들을 보면요. 그 항암 신약을 개발하고 나서 시가총액이 여덟 배에서 열 배가 올랐다는 이런 그래프 수치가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제 에이치엘비도 이 길을 그대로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이걸 뛰어넘는 그런 기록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런 약들보다 훨씬 효과가 좋기 때문에 열 배가 아니라 스무 배, 삼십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타미플루 개발하면서 백 배까지 갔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잡아서 이십 배에서 삼십 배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현재 간암 시장의 점유율을 보시면요, 로슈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 등으로 아스트라제네카, 아스트라제네카가 차지하고 있는데, 이 시장 판도를 우리 에이치엘비가 바꾼다는 얘기예요. 제가 볼 때는 일, 이 년 사이에 글로벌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이 가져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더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뭐 하-, 생존기간이 다른 글로벌 제약사들보다 훨씬 높다. 그리고 간 기능 저하에서 환자 치료의 효과를 확인했다. 글로벌 환자 구성표, 그리고 간암 치료제 위장관 출혈 문제까지 해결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세계 석학들의 평가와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상업적 권리와 판권을 글로벌 인수를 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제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으로 글로벌 제약사로 성장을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에이치엘비의 아이알 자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고요. 어, 더 중요한 정보 그리고 새로운 정보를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저 마스터최가 운영하고 있는 에이치엘비 소통방에 입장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장하는 방법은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입장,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문자 주신 모든 분들께 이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꼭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모든 정보들 받아가시고, 제가 에이치엘비 리딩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언제 들고 가고 언제 분할 매도하고 최종 목표가는 얼마인지 꼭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입장, 입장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